자, 반갑습니다. 저는 다시 홍수 선생님입니다. 우리 M3 학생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네, 주말도 잘 지냈나 모르겠네요. 이제 점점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하지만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겠네요, 다들. 자, 이렇게 봄이 왔지만 오늘 읽을 내용은 겨울입니다. <laughs> 이런 아이러니가. 자, 보시면은 제목 쓰는 게 문제인데 답이 나왔네요. Skiing and snowboarding in the summer입니다. 되셨죠? 유닛 4-4고요. 페이지는 54쪽. 그리고 워크북은 네, 몇 쪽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찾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reading 책과 워크북을 동시에 보시면서 영상을 확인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공부하지 않을까요? 중간에 멈춤! 다시 재생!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함께 이렇게 공부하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솔직히 선생님 영상이 좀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선생님 참 알 길이 없네요. 다들 댓글이나 그런 거 좀 달아주면 참 좋은데 그게 없어가지고 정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선생님만 실컷 떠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소통을 위해서 조금 잘 들었으면 들었다, 아니면 여기 좀 이해가 안 된다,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꼭 댓글이나 쪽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좀 더 힘이 나서 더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셨죠? 자, 그러면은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조금 많이 잘 읽기 그리고 듣기 연습이 진행됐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은 M3 비록 낮은 레벨은 아니지만 어느 레벨이던 간에 reading을 공부하면요, 무엇을 잘해야 됩니까? 맞아요. Reading을 잘해야죠. 다시 말하면은 읽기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레벨에 관계없어요. 국어도 마찬가지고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읽으셔야 됩니다. 틀리지 않게 읽는 게 목적이 아니죠. 선생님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알아요? 여러분들이 글씨를 몰라서 못 읽진 않죠. 그에 대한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지 사고력이 중요하죠. 그거의 첫 번째 단계는 잘 읽기고요. 잘 읽으려면 또 잘 들어야겠죠. 듣고 읽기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정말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정말 강조된 게 잘 되었다 생각되고 믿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어볼 지문은 아우, 선생님도 봤는데 거의 3분의 2 이상이 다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다 밑줄쳤어. 다시 말하면 표현이나 아니면은 문장 구조가 여러분들 진짜 어렵게 만들 만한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왜냐면은 또 요대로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너무 지루해 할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은 어떻게 지루하지 않게 이 어려운 것을 잘 여러분께 전달될까, 그게 참 걱정입니다. 자, 우선은 방향타 질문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이고요. 이거 보이시죠? 방향타 질문. 여러분이 반드시 듣고 읽었다는 전제하에 진행됩니다. 한여름에 스키나 snowboarding을 즐기기 위한 장소와 특징을 말할 수 있는지. 장소와 특징 말하래요. 그러면 하나가 아니겠네. 그죠? 여러 장소 나올 테고, 그에 따라서 여러 특징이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은 잘 정리가 되게끔 읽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 단어 쭉 나오죠? 오, 눈에 띄네요. 삼복더위. 아, 네. 질척거리는 슬러시, 슬러시. 아시죠? 이렇게 얼음 가른 거, 슬러시. 질척거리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뭐, 그렇게 단어는 생각보다 양이 많진 않네요. 하지만 이거 외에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들은 반드시 사전을 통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선생님도 이따 본문을 보면서 표현의 이해가 필요한 부분, 그 다음에 문장의 글의 전체의 요지가 될 수 있는 중요한 문장이나 혹은 어려운 구조의 문장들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나면은 이제 문장의 구조 이렇게 나오는데요. 확실히 여기서 좀 뭔가 압박이 느껴오죠? 대부분. 어우, 길다. <laughs> 자, 하지만 그렇게 주제가 딱딱한 주제는 아니라서, 네. 자, 먼저 글 전체를 볼게요. 하나, 둘, 지금 선생님 문단을 세고 있습니다. <laughs> 자, 한 문단, 두 문단, 세 문단, 그리고 마지막 네 개. 네 개의 문단으로 되어져 있는 글입니다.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재미없게 보이게 이렇게 딱딱딱딱 글을 써놨는지 모르겠네요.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문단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는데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선생님 한 문장 빼고 다 밑줄 쳤어. <laughs> 우선 첫 번째 왜 그랬냐면요. 아까 얘기한 대로 문장의 구조가 좀 복잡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문장이 길어요. 왜냐면은 이 첫 번째 문단이 몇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세 문장입니다. 고작 세 문장이 하나의 문단을 이루어버렸고, 되게 압박감이 느껴질 정도로 빽빽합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한 문장 빼고 <laughs> 다 밑줄 쳤다고. 다시 말하면 두 문장 밑줄 쳤어요. 근데 하나 빼고 다 팔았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깁니다. 세 개, 세 줄이죠? 자, 그럼 반드시 끊어읽기가 돼야 됩니다. Would you like to get away from the dog days of summer? 끊어주세요. 우선 여기까지. 자, 그럼 개날. 와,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정말 산으로 갑니다. <laughs> 개날, 개날, 여름 개날. 자, 그래서 단어의 표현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삼복더위라고요. 참 더운다는 게 개를 이용하네요. 한국도 그렇고. 자, 마찬가지로 책에 나와 있습니다. Dog Days of Summer. 여기 삼복더위라는 거 나오고요. 그 위에 get away from, 뭐 어디에서 도망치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표현이 포함되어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럼 다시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 탄 거 아닌데. <laughs> 자, 그럼 다시요. Would you like to get away? 뭐 하고 싶습니까? 도망치고 싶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다시요. Would you like to get away? 도망치고 싶어요. From me? 나로부터? 아, 그럼 슬프죠? 다시요. Would you like to get away? 도망치고 싶습니까? From the dog day of summer. 까지죠. 그럼 뭐요? 그 삼복더위에서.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좀 쉬운 말로 돼요. 도망치고 싶습니까? 삼복더위에서. 이 더위에서 벗어나고 싶습니까? 이 말하고 똑같죠? 됐습니까? 자, 근데 뭐 하면서? 뭐 하면서 도망치고 싶니? 뭐 하면서? 레이싱, 우후, 뭐 하면서? 막 질주하면서, 뭔가를 타면서. 뭘 막, 근데 down이래. 그건 뭐야? 뭔가 밑으로, 아래로 질주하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름을 피하고 싶네. 여름에서 도망치고 싶네. 뭐요? Snow covered slope 한 단어입니다. 눈으로 덮여 있는, 네, 눈으로 덮여 있는 슬로프. 다시요. 눈으로 덮여 있는 경사, 슬로프를 탁 내려오면서 더위를 피하고 싶습니까? 이런 말입니다. 걸어 내려올까요? 아니요. On skis or a snowboard. 자, 그러면 선생님은 굳이 어려우면 요 on 앞에서 한번 더 끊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3등분으로 나눴습니다. 처음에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한테 Would you like to get away from the dog days of summer? 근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By racing down a snow-covered slope. 더 구체적으로 on 뭐뭐 타면서야. 뭐 타면서? Ski or a snowboard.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끊어주는 겁니다. 배경이야. 이 삼복더위에 도망치고 싶니? 뭐 하면서? 스키나 스노보드 타면서 그 눈 덮인 경사면 슬로프를 아래로 질주하면서.
이 삼복더위 피하고 싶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요, 요 첫 번째 문장. 선생님은 자세하게는 3개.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기 by 앞에서 끊어주는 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읽으면서 내용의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It is possible if you willing to, willing to 기꺼이. 당신이 기꺼이 여행할 수 있으면은 가능하대요. 가능하대요? 가능하대요. 자, 그 다음 여기 요 문장. <laughs> 이 문장도 중요합니다. 왜? 우선 길고 잘 끊어야 돼요. 우선 시작은 there is, there are입니다. 무엇 무엇이 있습니다. 란 말이야. 그럼 many destination, 많은 목적지. 다시 말하면은 많은 목적지들이 있습니다. 끊고. 다시요. 많은 목적지들이 있습니다. There are many destination. 끊고. 어디에 많은 목적지가 있대? 참 대박이죠. Northern and Southern Hemisphere. 북반구와 남반구에. 차라리 지구라고 말하지. 참나. 그죠? <laughs> 차라리 지구라고 말, 지구에 많은 목적지가 있으면 이렇게 말하지. 자, 뭐라고 말했어요? 이 사람은 북반구와 남반구. 됐어요? North Hemisphere하고 Southern Hemisphere에 많은 목적지들이 있대. 자, 그런데 왜 선생님처럼 그냥 지구에 많은 목적지가 있습니다 말하지 않고 이렇게 북반구와 남반구를 나눴냐면은 앞으로 나올 두 번째, 세 번째 문단에서 이제 북반구에는 어디 어디 destination이 있고 남반구에는 어디 어디 destination이 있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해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나눠 놓았습니다. 그래서 글의 이렇게 의중을 좀 파악해 주시면은 이 복잡하게 보이는 글이 조금 더 쉽게 이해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다시요. There are many destinations 있답니다. 어디에? Northern, 그리고 또 어디에? Southern Hemisphere에 끊고 됐죠? 그 다음에 말부터는 이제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더 구체적인 설명을 위해 써줬습니다. 어떤 북반구하고 어떤 남반구가 있냐면은 where를 해석하지 않아요. You can enjoy. 너가 즐길 수 있는 곳이래요. Winter sports를 끊고. During 뭐야? 동안 hot summer months. 됐어요? 그럼 이 hot summer months를 꼭 똑같은 말이 위에서 한번 나왔죠? 뭘까요? 3초 줄게요. 3, 2, 1. 그렇지. 정답이야. 그래. <laughs> 바로 이거죠? Dog Days of Summer랑 똑같은 말이죠. 그 삼복더위. 다시 말하면 그 뜨거운 여름날들 동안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북반구와 남반구의 많은 목적지들이 있습니다. 하고 끝나버렸어. 첫 번째 문단이. 그러면 선생님 말대로 이제 북반부에는 뭐가 있고 남반부에는 뭐가 있는지라고 나오죠. 첫 번째, Switzerland. 자, 그럼 북반부일까요? 남반부일까요? 모르신 분들은 지구본을 보세요.
네, 선생님 북반구라 생각하는데. <laughs> 자, 스위스는 뭐래요? 되게 자랑합니다. 뽐냅니다. 란 말이죠. 뭘 뽐냅니까? Most famous ski resort in the world. 나오죠. 자, 특히 요 문장 또 별표. 왜냐면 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운 구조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유명한, 가장 유명한 스키 리조트 중에 여러 개를 뽐내고 있대요. 스위스랜드는. 많이 여러 개를 뽐내고 있는데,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근데 그것들 대부분은, 많은 리조트들은, 그들 리조트의 많은 대부분은 다 locate, 위치해 있대요. 됐어요? 어디에 위치해 있대? 그 리조트 대부분들이 전부 다? 그렇죠. 그래서 끊어주세요. Glaciers. 빙하. 리조트가 땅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빙하의 위에 있대요. 어우, 생각만 해도 춥다. <laughs> 됐어요? 이렇게 휴양지를 자랑하고 있는데 그런 휴양지 중에 많은 곳이 전부 다 눈으로 덮여 있는 빙하에 있대요. Always covered with snow. 되셨어요? 상상해봐. 빙하야. 그 위에 눈이 덮여 있어. 그 위에 리조트가 있고. 됐습니까? 그럼 다시요. Many of these resorts located on glaciers that always covered with snow. 자, 또 요 문장. 아, 참 어렵습니다. 우선 표현도 있고 어려워요. 잘 봐요. 우선 the earlier birds get the worm 끊고 이거 반드시 끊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when it comes to 밑줄 치세요. 이거 표현이야. 나와 있어. 책에. 뭐라 나와 있어요? 뭐뭐에 관한 한. 예를 들어서 뭐 게임에 관한 한 내가 천재야. 뭐 공부에 관한 한 내가 천재야. 영어에 관한 한, 뭐 문법에 관한 한, listening에 관한 한, reading에 관한 한, 뭐에 관한 한 이런 말입니다. 그럼 다시만 뭐에 관한 한? 자, when it comes to these slopes. 이 slope, 이 경사면, 그러니까 빙하에 눈 덮인 그 경사면, 이 슬로프에 관한 한, 뭐래요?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 이해가 돼요? 이 슬로프에 관한 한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 그럼 이걸 따로따로 생각해야 돼. 자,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 잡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그죠? 좀 아침에 부지런한 녀석이 많이 먹는다는 뜻이잖아. 마찬가지로 이 슬로프도 아침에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많이 잡아먹을 수 있듯이 이 슬로프도 그렇다라는 뜻이야.
그래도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바로 다음 문장이 나옵니다. The ski lift are usually open around 7 a.m. 7시에 오픈해서 close 닫아버린대. Middle afternoon 한 몇 시에요? 그지? 한 12시쯤에 한낮에 닫아버린대. 그래서 이 말을 쓴 거죠. The early birds get the worm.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 그러니까 이 슬로프, 지금 어디야? 스위스랜드에 있는 그 빙하 위에 올려져 있는 그 리조트, 그 안에 있는 그 리조트에 있는 슬로프, 스키 타는 곳이죠. 그거에 관한 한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 즉, 일찍 오픈해서 일찍 닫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왜 일찍 읽고, 일찍 열어서 일찍 닫을까요? Because 이제 나옵니다. Because the sun이 snow를 slush로 만들기 때문에. Slush 뭐예요? 질척. 그냥 막 이렇게 눈이 오면 소복소복거리잖아. 근데 막 해 뜨면 막 질척거리잖아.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일찍 닫아버린대요. 자, 요 부분 조금 되게 좀 선생님 설명이 좀 도움이 됐나 모르겠네요. 우선 여기를 기준으로 우선 북반구의 스위스에 있는 리조트에 설명했고요. 그 특징은 뭐예요? 빙하 위에 있다라는 거, 눈이 덮인. 근데 거기에 스키 타는 곳은 참 뭐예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 잡는다처럼 일찍 개장해서 일찍 닫는데요. 그럼 다시 말하면 스키 타는 사람은 오래 타겠어? 조금 반나절밖에 못 타요? 그죠? 한 반나절밖에 못 타죠. 한 오후 중간쯤에 끝나니까. 되셨죠? 자, 이렇게 하고서 북반구는 끝나버렸어. 왜요? 바로 뭐라고 나왔어요? If you find yourself in the south hemisphere. 남반부로 간다면은, 됐죠? 남반구를 뭐 하기 위해서? Summer months를 여름 동안, 여름날 동안 겨울을, 됐어요? 여름날 때 실제적으로는 그러니까 뭐야? 여름 몇몇 달들이, 여름 몇 달들이 실질적으로는 겨울인 남반구. 이해 안 돼? 다시 말하면은 여름 몇 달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7, 8월. 그 우리는 뭐야? 여름이잖아. 근데 실제로는 거긴 뭐예요? 겨울인 거야. 겨울인 남반부를 찾는다면은 너는 어디로, you can find excellent ski and snowboard in beautiful New Zealand. 어디래요? 홀, 대박이죠? 너는 훌륭한 스키와 스노보드를 타는 곳을 찾을 수 있대요. 어디에서? 뉴질랜드에서. 스키와 스노보드장을 찾을 수 있대요. 어디에서? 뉴질랜드에서. 그럼 뉴질랜드는 남반부라는 뜻이고.
되셨어요? 여름의 날들이 실질적으로 겨울인 곳. 바로 뉴질랜드죠. 자, 요 문장도 좀 이해돼요, 여러분들? 다시 처음부터 갈까요? 좀 너무 선생님 너무 대충 심하게 갔나? If you find yourself, 만약 당신이 스스로 찾는다면 이랍니다. 남반부에서 찾는다면, 실질적으로 겨울인 곳을 찾는다면은 어디에서? 남반부에서. 여름달에, 여름에 몇몇 달이 실제로는 겨울인 남반부에서 찾는다면은 너는 네, 아름다운 뉴질랜드에서 스키장과 스노보드장을 찾을 수 있대요. 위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요. 바로 both day and night 스키를 offer, 제공한대요. 다시요. 많은 리조트들이 제공한대. Day와 night, 낮과 밤 동안 스키와 스노보드. 왜 이 말 썼던 것 같아? 난 북반구보다 더 좋아. 다시 말하면은 스위스보다는 어디가 더 좋아? 여기 어딨어? 어디서? 뉴질랜드 훨씬 좋아. 좋은 이유는 뭐예요? 아까 스위스는 반나절밖에 스키를 못 탔잖아. 근데 여기는 뭐래요? 낮과 밤 모두 탈 수 있대. 따봉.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칠레하고 아르헨티나가 나오죠. 여기 또한 popular destination인데 왜 그러냐면요. 잘 봐요. 여기도 우선 이 문장이요. Many professional skier가 migrate 한대요. 이주한대요. 이 나라에. 끊고 다시요. Many professional skiers migrate to these countries. 끊어요. These countries라는 칠레하고 아르헨티나 말한 겁니다. 왜 그럴까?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세요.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다시요. 많은 전문 스키가들이, 스키 타는 사람들은 이런 나라로 이주를 합니다. 라는 말이에요. 왜냐면요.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연습하기 위해서. All year round. 대박! 1년 내내. 그럼 뭐야? 처음엔 반나절. 어디? 스위스랜드 반나절. 눈이 녹으니까. 그 다음에 뉴질랜드 하루, 하루 종일이지? 낮과 밤이니까. 근데 칠레하고 아르헨티나는 all year round. 1년 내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migrate 하겠죠. 1년 내내 할 수 있으니까. 자, 마지막 요 문장 좀 어렵습니다. 요 문장만 하면 끝납니다. 오랫동안 잘했어요, 다들. 조금만 힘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됩니까? 1년 내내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주한대요. 자, 볼게요. If you are, 만약에 당신이 one of those people, 끊어요. 만약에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라면은, 다시요. If you are one of those people, 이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면, 이런 뜻입니다. 근데 who, 누구냐? Love snow and winter sports 끊고요. 그럼 다시요. 만약에 당신이 눈과 겨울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면, 되셨나요? 한 번 더. If you are one of those people who love snow and winter sports, try traveling. 뭐 해보래요? 여행 가보래. One of these destination. 이런 목적지 중에 한 곳을. 다시 말하면은 뭐 이렇게 뭐 칠레나 아르헨티나 이런 목적지 중에 한 곳을 여행해 보래요. 언제? In the summer. 여름에. 그때 또 이때 this destination 굳이 칠레나 아르헨티나 말고도 전체적으로 좀 글을 마지막 정리한 곳이니까 여기 말고도 위에서 나왔던 뉴질랜드나 맞아요. 스위스도 해당될 것 같네요. 그런 destination 중에 한 곳을 여행해 보래요. 여름에. 그러면은 마지막 heart content 뭐예요? 뭐 실컷 네 마음껏 스키와 스노우보드를 탈 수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시작은 되게 두려웠고 하기 싫었습니다. 왜? 누가 봐도 복잡해 보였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글의 전체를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글 전체를 정리하자면은 우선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여름에도 불구하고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했습니다. 간단하게 북반구와 남반구로 말했어. 이유는 이제부터 북반구에는 뭐가 있다? 두 번째 문단에서 스위스랜드가 있다는 거, 스위스가 있다는 거. 거기에 가장 큰 특징은 반나절밖에 못한다는 거. 그 다음에 남반부로 와서 뉴질랜드 설명해줬죠. 왜? 스위스와는 다르게? 네, 맞아요. 하루 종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칠레하고 아르헨티나는 더 나아가 1년 내내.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 이주까지 한다고 하죠. 자, 이렇게, 네, 여름에도 불구하고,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스키나 스노보드를 탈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말해주고 있지요. 자, 정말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정말 좋아하신다면 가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코로나가 없어지면. <laughs> 자, 반드시 정리해서 읽어주시고 문단별로 이해해 주시면은 문단을 다 이 한마디만 그만할게요, 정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을 읽고 첫 번째 문단을 읽어주셔도 충분히 첫 번째 문단의 의도를 더 쉽게 파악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반대로 첫 번째 문단 읽고 또 둘, 셋, 네 번째 문단 읽으면은 첫 번째 문단의 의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 문장 표현이나 단어의 표현이 좀 어려운 게 많았습니다. 혹시 이해 안 되시면 다시 보시거나 질문해 주세요. 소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그러면 오랜 시간 고마웠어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